예, 제 학교 폭력에 대한 그 주제로 논문을 쓰게 연구를 하게 되었는데요. 예, 어떻게 보면 참 뻔한 얘기인데 이 뻔한 얘기를 우리 모두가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래서 어, 학교 폭력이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는 한 이게 감소되기는 어렵고 어, 점점 더 깊어진다는 생각이 드는데, 예, 학교 폭력에 대해서 저도 가, 그 관심을 갖게 된 이유가 제가 군산대학교에서 교직과정을 담당하고 있는데 교직과정에서 학교폭력에 관련된 과목이 필수로 생겼습니다. 뭐, 모 국회의원, 교육 관련 국회의원은 뭐 희대의 코미디라고 <laughs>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예, 저도 이 과목을 준비하면서 세상에 이런 과목을 대학교에서 선생님이 되는 사람들한테 가르쳐야 된다는 이 상황이 너무 슬펐고, 그다음에 이제 과목을 준비하면서 그동안에는 이제 뉴스가 나와도 가슴 아프니까 돌리고 외면하고 이랬, 이랬다가 이 수업을 준비하면서 이런저런 공부도 하고, 어, 책도 많이 보고, 어, 뉴스 사례도 보면서 정말 잘못한 사람은 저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어, 학교 폭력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없고요. 어, 이 수업을 맡으면서 어, 이거 진짜 꼭 있어야 될 수업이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도 아마 학교 강단에서 다 느끼실 텐데 학생들이 해마다 다르다는 느낌을 받으시죠. 예, 해마다 다르다는 느낌을 받으시는데 이 학교 폭력 과목에서 뭔가라도 좀 더 좋다는 느낌보다는 저도 점점 더 심해가는구나 하는 생각이 드, 듭니다. 올해는 학교 폭력 이 과목을 공부, 어, 같이 하면서 이제는 학생들이 폭력이 뭔지 그냥 우리 그냥 일상사지 이걸 폭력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과거에는 뭔가 잘못했다고 생각해서 숨기려고 했다면 요즘 너무 뻔뻔하고 당당하게 뭐 음, 내가 때렸어요 내지는 뭐 학폭에 갔다 오느라고 늦었어요 뭐 이런 얘기가 아무렇지도 않게 한다는 사실 자체가 굉장히 좀 문제가 심각하구나 싶었고요. 학교 폭력은 사실 예, 선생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한테 필요한 교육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오히려 들고, 어, 좀 많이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다는 그 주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내용은 사실 예, 요즘 또 묻지마 폭력이나 묻지마 사건 뭐 이런 거 많이 있죠. 그래서 이 폭력이 정말 우리의 그 한때 학생들이 이 학생한테 일어나는 사건이 아니라 이 경험이 일생을 간다는 이야기 아마 여러분도 들으셨을 텐데 그거를 실증적으로 조금 음, 근데 예, 일생을 볼 수가 없어서 저희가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연구하면서 중학교 시기 폭력 경험, 그것이 학교, 고등학교까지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연구를 했습니다. 예. 연구 문제는 그래서 구체적으로 학교 폭력 경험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그 다음에 예, 교우관계까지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를 봤습니다. 음. 학교 폭력 여러 가지 어, 정의가 있는데 예, 요즘은 학폭법이 제정이 되면서 학폭법에 의한 정의를 예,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다 아시겠지만 혹시 학교에서 학생들이 이 교사를 때리는 거, 이거는 학교 폭력이 아닙니다. 예, 학생을 대상으로 어, 폭력이 일어났을 때 폭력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폭력 경험을 저희가 공부해야 돼서 폭력 경험 구분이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거를 알았고요. 어, 이 중에서 저희는 가해자, 피해자, 그다음 아니 뭐 계속적 피해자, 과거의 피해자, 새로운 피해자, 계속적 비피해자, 아, 이렇, 이거를 바탕으로 했고요. 폭력을 공부하다 보니까 방관자도 학교 폭력에 관여가 되는 사람이고 지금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학교 폭력을 줄일 수 있는 음. 예, 교우관계에 대한 정의서. 예, 교우관계가 좋은 학생들이 다른 것도 잘하고 뭐 그렇다는 연구, 선행 연구들을 봤고요. 교우관계가 좋지 못한 학생 특성은 학업 성취도가 낮고 학교 중도 탈락, 그다음에 비행에 빠질 확률이 높은 거, 비율이 높다는 것도 어, 선행 연구로 봤습니다. 충남 서천 소개, 아, 소재하는 다섯 개 고등학교 학생 일, 이 학년 어, 이백칠십오 명을 대상으로 연구했고요. 학교 폭, 폭력 경험 측정 도구와 교우관계 측정 도구를 위주로 설문을 했습니다. 예.
영향을 보았는데 저희가 어, 유형에 대한 그 데이터이기 때문에 교차 분석을 실시했습니다. 교차 분석을 실시했더니 역시나 그 관계를, 아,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그다음에 예, 교우과의, 예, 교우관계까지 예, 보았을 때 이제 상관관계를 보았습니다. 중학교 가해 모든 거에 다 상관관계가 유의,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음, 것들이 밝혀졌는데요. 그 중에서 중학교 때 가해 경험, 그러니까 중학교 때 가해자였으면 고등학교 때 가해자일 확률이, 아, 저 비율이 상관관계가 상당히 높았고요. 육 점 육육사. 그 다음에 피해자는 여전히 피해자로 남아있을 비율도 높았습니다. 상관관계도. 예. 그리고 <clears throat> 교우관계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 거는 가해보다도 더 피해 경험, 음, 피해자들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사실 피해자들은 피해자가 되게 뭐 이미 친구가 없기 때문에 피해자가 되기 쉬운 특성도 있지만, 이 피해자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면 피해자들의 모든 관심은 어떻게 하면 덜 맞을까더라고요. 예. 그래서 공부를 할 수도 없고 뭐 다른 그 이미 다른 애들이 나를 싫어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가까이 가려고 생각지도 않, 않고 있고요. 그러면 이 관계가 어느, 어느 정도의 설명력이 있는지 리, regression을 해봤습니다. 중학교 피해 경험, 역시 피해 경험이 상관관계가 높았고요. 삼십팔 점 오 퍼센트의 예, 설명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교우관계를 봤습니다. 예, 중학교 학교폭력만 봤을 때 십일 점 사 퍼센트 설명하고 있었고요. 중고등학교 다 합했을 때 십오 점 팔 퍼센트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 중학교 때 맞았던 것이 고등학교에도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었고요. 그냥 이 연구 결과를 통해서 어, 그때만 있, 있는 일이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한 번 더 하고 싶었고요. 이 영향력에 주목해서 학교 폭력 자체가 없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데 우리, 우리가 조금 더 힘을 쏟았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홍경선 교수님 논문은 우리 사회의 심급한 문제인 학교 폭력 발생에 대해서 연구하셨다는 데에서 굉장히 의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 어, 학교 폭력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그 중학생을 대상으로 해서 그 유형을 구별하셨고, 그리고 어, 고교 생활에 미치는 변인과 그리고 이러한 그 이러한 관계들이 어, 어, 관계들에서 발생하는 어떤 그런 연구들을 탐색하셨다는 것에 영향 변인을 탐색하셨다는 데 대해서 또 저는 그 기여한 바가 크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짧게 저는 음, 두 가지의 질문과 그 다음에 제가 개인적으로 두 가지 제안을 한번 드리면 어, 전문가이신 교수님의 어, 의견은 어떠신지 제가 여쭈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어, 본문 중에서 학교 폭력이 발생했을 때 예를 들어서 어른들이 개입하게 되면은 어, 가해자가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장난이었어 라고 하면은 어른들의 개입이 어렵다라고 언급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페이지에 연결되는 내용을 보니까 거기에 대한 어떤 적극적인, 물론 우리 학자들이 그렇습니다. 이론적인 것을 많이 연구하지만 실제로 사실은 학교 폭력이 많이 발생하고 있지만 예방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것은 그렇습니다. 이미 발생한 것에 대한 데이터라든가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는 연구도 참 중요하지만 그것을 방, 음, 예방하는 것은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른들의 개입이 어렵다라는 것에서 끝난다는 것은 어, 제 생각입니다만은 너무 소극적인 대처 방법이 아닌가. 그래서 여기에 대한 교수님의 적극적인 어떤 해결 방법 이런 것을 따로 생각하고 계신 것이 있는가라는 것이 첫 번째 질문인데요. 어, 사실 어, 제가 이 그 논문을 어, 이렇게 읽어보면서 광주 경찰서에 어, 학교 폭력 담당 경찰관에게도 통화를 해봤습니다. 학폭위가 열리면 어떤 형태로 어, 이루어지는지 어, 물어보니까 실제를 이야기하니까 좀 졸리지 않으시죠? 그쵸? 네네. 그래서 전화를 해서 물어보니까 학폭위에 경찰관이 이렇게 투입이 돼서 보면은 정말 어, 희한한 광경이 부모들의 싸움으로 반드시 끝난다는 거죠. 예, 서로 양보하는 것이 아니고 부모들이 개입된 이상 부모들의 싸움이 더 커지고, 더 특이한 것은 경찰관이 개입됐을 때, 경찰의 자녀가 그 학교 폭력에 가담이 됐을 때 고소로 곧장 이어지는 경우가 비일비재하다라는 것을 제가 실제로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른들의 개입이 얼마나 중요하고, 근데 개입하는 어른들의 어떤 그 가치관이 얼마나 중요한가, 어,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요. 만약에 이렇게 음, 학생들이 장난이어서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어, 개입할 명분이 없다라고 빠지게 된다면 이것은 정말로 학교 폭력 발생의 어떤 그런 그, 어, 그냥 그 매너리즘에 빠진 그 메커니즘으로 그냥 기능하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런 우려를 해봅니다. 사실 어, 최근에 그 돌아다니는 감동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 우리가 연구하는 것은 굉장히 음, 전문가로서 열심히 하고 있지만 현장에서는 사실 미국의 어떤 그 북적이는 레스토랑에서요, 어, 인상을 쓰고 있는 파트타임 잡 학생을 대하는 그런 태도에 대한 그 감동적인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최근에 어, 인상 쓰고 있는 학생에게 그랬어요. 오늘 How was your day? 어, 당신 하루 어땠는가? 그러니까 보시다시피 제가 힘들었노라. 그러니까 음식값에 백 달러를 더해서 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격려를 해준 겁니다. 이것이 바로 어른들의 개입이 사후 발생한 뒤에 개입하는 것이 아니라 예방하는 우리들의 태도가 아닌가.
예. 그러자 이제 그 학생이 울면서 어, 당신 덕에 이 백 달러로 내 차에 어, 있는 빚을 갚게 되겠노라 라고 감사 인사를 드리니까 마저 이백 달러를 주셔서 삼백 달러를 주셨다 그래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런 미담 있는가 찾아봤는데는 어, 별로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어, 영문학 전공이지만 우리 동네 우범지대에 가서 어, 청소년들하고 대화를 많이 합니다, 교수님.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요. 최근 어린이집 교사의 그 아동 폭행 치사 이런 사건들이 굉장히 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젯밤에도 어, 아홉 시 그 에스비에스 방송에서 본 게 있는데요. 그 서울 인강학교 그 보조교사의 장애학생 폭행 사건이라든가 그 이런 것들을 이렇게 우리가 자주 접하게 되는데요. 그럼 이 어린이집 교사나 그다음에 이 그 서울 인강학교 보조교사의 그 이런 행동들이, 폭행을 하는 교사로서의 하는 행동들이 아까 교수님께서 그 어른들의 개입이 그 방관자로 가는 것도 학교 폭력이라고 정의를 하셨지만 아까 교사들이 하는 폭력 행위는 학교 폭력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아니 그 예, 동의하는데 교사들이 하는 것은 학교 폭력이 아니고 어, 그러나 그 학교 아, 교사들이 학생을 폭력하거나 아동을 폭력하는 것들이 음, 이 교수님의 연구의 그 연장선상에서 이분들이 어, 청소년기에 겪었던 가해의 경험이나 피해의 경험이 어, 교사가 돼서도 어, 어떤 인과관계가 있는지 여기에 대한 연구가 있는지 궁금한 것이 제가 두 번째 질문입니다. 어, 여기다 좀 첨언하자면은 어, 교수님께서는 혹시 우리 국회 회의하는 거 보면은 정치인들이 멱살 잡고 집기 던지고 주먹질하고 이런 걸 많이 봅니다. 제가 어, 여러분들께 양해를 구합니다만 조금 어, 격이 떨어지는 어휘 두 단어만 써도 되겠습니까? 네, 그 정치인들이 그렇게 하는 이유가 과거에 얻어 터지고 살았는지 아니면 자기가 두들겨 팬 적이 있는지, 네, 정말 화가 납니다. 나라를 이끌고 있는 지도자들의 어떤 그 국회에서 그런 일이 발생하는 것들이 아마 거기에 대한 인과관계를 밝힌다면 과거의 경험 때문에 아무 곳에서나 리더가 품격을 유지해야 되는 자리에서도 폭력을 쓴다는 것을 인과관계를 밝힌다면은 아마 그런 것들이 학교에서 증명이 됐기 때문에 국회에서 주먹질을 하고 싶어도 참지 않을까. 자기의 과거사가 드러날까 봐. 저는 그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연구도 어, 있다면은 어, 정말 사회에 대한 기여하는 바가 크지 않을까. 어, 쉽게 어, 국회를 쉽게 어레인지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짧게 두 가지 제언을 어, 드린다면은 물론 그 학생들의 인권 교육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인권 교육도 중요해서 그 인권 교육을 통해서 자존감을 높여, 높여주고 또 이렇게 자존감이 높은 학생일수록 인정투쟁을 할 수 있는 능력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교육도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학, 학교폭력 발생의 주요 원인이 대부분이 가정에서 일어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예컨대 가정폭력이라면은 부부폭력이라든가 자녀 학대라든가 그리고 또 형제폭력도 있다고 어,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 상대적으로 그렇게 연구가 미진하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근데 향후에 그 형제자매가 없는 청소년을 대상으로 해서도 연구가 이루어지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어, 제안을 드리고 싶은 것은 부모교육 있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총회 때 가서 그 어, 담임선생님들 소개받는 그 부모교육에서 끝이는 것이 아니라 어, 우리가 봉사 점수를 가지고 엄격한 스펙을 쌓아서 명문대 입시, 어, 입시에 이렇게 그 가열찬 경쟁 속에 지금 살고 있는데요. 그거를 부모교육을 월 일 회로 굉장히 자주 해서 봉사 점수 못지않게 아주 강제성을 띄어서 어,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 이를테면 뭐 맞벌이 부라면 하면은 뭐 주말에 시간을 잡는다든지 정말로 안 되는 것을 어렵게 이렇게 가정의 문제가 가장 크기 때문에 그렇게 부모 교육을 실시하는 것도 하나의 예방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부모 교육, 물론 집단 상담도 있고 학교에서 그런 것들도 있지만 그건 좀 일시적인 그 밴, 상처를 밴드로 붙이는 그런 격이 아닌가. 그래서 구체적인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학교에서 폭력이 이렇게 당신들의 가정에서 이렇게 됐으니 구체적인 매뉴얼을 알려주는 거. 그래서 부모 교육을 저는 제안하고 싶고요. 두 번째는 음, 그 예술이나 운동이나 음악 활동을 하는 시간을 늘려서 사실은 입시 위주, 그러니까 그 가열된 입시 위주의 학업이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책상에 모든 학생들이 앉아있지만은 공부하는 학생보다는 공부하지 않는 학생이 많을 거고, 그렇다 보면은 어, 과거에 어, 교수님께서 연구하신 것도 중학교 때의 경험이 뭐 고등학교 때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 건가인데, 고교에서 이제 뭐, 어, 이렇게 지나치게 책상 위에 오래 앉아있는 시간들을 이용해서 쓸데없는 시간을 하게 된다는 거죠. 쓸데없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과거에 어떤 자기가 겪었던 폭력 경험이나 이러한 것들을 반추하고 회상하고 그런 빈도수가 증가하기 때문에 오히려 부정적인 영향으로 그 학생에게 더 나쁜 영향을 주지 않을까. 그래서 어, 물론 예술에 대한 것은 뭐 심리학에서도 많이 연구되고 있습니다만은 예술을 통해서 이렇게 아름답게 어, 아이들 인문학적으로 교육하는 그런 그 입시 위주의 그 수업에서 이렇게 바꿔가는 그런 계획이 있다면은 조금 더 나아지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제안을 하는데 뭐, 네, 그렇게 해서 교수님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어, 제 연구가 만일 에, 어른들이 대처라든가 감소 방안이라면 아마 좀 더 그 분야에 대해서 많이 얘기했을 건데 연구가 그냥 영향과 관계에 미치는 것이라 뒤에서 재현을 못했고요. 다른 논문 쓸 때 관계없는 거 뒤에다 막 쓰면은 뭐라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어, 논의에 적지 못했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제가 학교 폭력에 관련된 사실 책을 제가 썼습니다. 어, 이 처음에 그 강의를 하면서 보니까 이 책 저 책은 많이 봤고 연구 논문들도 봤는데 그냥 제가 감히 얘기하기는 쓰신 분들이 이거 다 남의 일이야, 내 일은 아니야, 좀 이런 음, 거리감을 두고 땅이, 땅에 발이 안 닿은 상태에서 남의 일로 연구하고 남의 일로 책을 썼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많은 사례 보고 학생들하고 경험 나누면서 어, 제가 써야겠다 싶어서 책을 썼고요. 어, 뭐 조금 그래도 그걸 인정을 받았는지 뭐 우수학술 도서로도 선정이 될, 됐습니다. 그리고 저도 그것 때문에 사실 학교 폭력에 대해서 어디 가서도 얘기할 수 있는 음, 뭐 저 나름대로 정리가 되었는데요. 음, 그다음에 두 번, 아, 두 번째 질문.
두 번째 질문은요.
음.
그 어린이집 교사, 학생 교사, 그리고 그 인간학교 그 보조교사들의 그거와 인과관계, 그다음에 국회의원들, 국회의원들의 그
아, 예, 예, 예. 예, 제가 어, 아까 말씀드린 거는 학생이 교사를 때리는 거는 학교 폭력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말씀이었습니다.
네. 아, 네네. 네네.
아, 말씀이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학생을 때리는 건 당연히 학교 폭력이고요. 예, 보통 체벌이라고 그랬는데 그게 이제 도를 넘어가면 음, 폭력이 되는 거고요. 이게 저도 상당히 궁금했습니다. 옛날에 이 학교 체벌하고 학교 폭력하고 그래도 뭔가 구분을 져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으로 폭력의 특성이 뭔지 먼저 봤습니다. 폭력의 특성은 이제 세 가지 또는 네 가지로 말하는데 가해자하고 피해자하고 힘의 균형이 안 이루어지고 간극이 있는 상태에서 이루어진다는 거, 지속적이라는 거, 그다음에 원하지 않는 행위를 하는 거, 이 세 가지 특성을 기반으로 해서 뭐 아무튼 제가 정리는 좀 해봤고요. 그다음에 뭐 인과관계도 말씀하셨는데, 예, 저, 저도 이 실태조사나 학교폭력 공부하면서 되게 재미있었다고나 할까? 전 세계적인 일이더라고요. 우리나라만 있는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있어서 뭐 올베우스나 콜로로스나 뭐 외국 학자들이 예, 정리를 많이 해놓은 거를 알 수 있었는데, 저는 그 중에서도 참 여기서 희망을 봐야 되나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정리한 게 이제 학교 폭력과 아니 그러니까 폭력과 가정과의 관계를 이야기해 놓은 학자가 있었어요. 콜로로스라고. 예, 이분은 학교 폭력에 대해서 연구도 많이 하고 책도 쓰고, 그다음에 예, 연극처럼 여, 여섯 마, 여섯 단, 단원을 해서 어, 이 폭, 학교 폭력이 일어나는 아주 핵심적인 장면들을 보여주고 이걸 역할극을 통해서 학생들 정화도 시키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정말 예, 어른들이 우리들이 봐야 될 내용이, 연극에는 보통 그 배경이 나오잖아요. 어? 배경이 뭐 나오는데 거기에 뭐라고 나오냐면 폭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없다고 그냥 넘어가고 싶어하는 분위기. 예, 어른들. 예. 어, 그다음에 가해, 가해자한테는 음, 좀 더 관용적인, 학교에서도 계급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급을 묵인하는, 예, 이런 어른들. 그래서 몇 가지 나오는데 어른들이 참 주의할 일이 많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어, 저도 교수님 말씀에 정말 동의하고요. 학교 폭력이 진짜 어려운 게 가해자가 진짜 순수 가해자는 없, 없는 것 같아요. 아주 포악하게 가해를 하면 할수록 그 아이 이면에는 이전에 피해자였던가 엄청 학대를 받고 있다거나 엄청 어려움을 겪는 아이들이라 어, 이 어려움이 심할수록 얘는 가해를 하면서 죄의식을 안 느끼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아이들이 문제가 아니라 어른들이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에, 또 그 쿨러로서 가정과 폭력을 그 연구한 그 책을 읽어보면요. 가정을 세 가지로 나눴습니다. 벽돌담형, 척추형, 그다음에 해파리형 이렇게 나눴어요. 그러면서 저는 그 학자한테 굉장히 동의하고 싶은 게 가족 형태, 그다음에 에스이에스, 뭐 기타 등등 우리가 보통 타이폴로지 하는 거에, 것과 폭력과는 아무 관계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예. 우리가 뭐 이런 관계를 보면서 사실은 그게 결과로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원인인 것처럼 편부 편모가 뭐 학교 폭력의 원인인 것처럼 또는 뭐 빈곤이 원인인 것처럼 이런 연구는 상-, 사실 상당히 어, 위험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낙인 효과. 근데 그 책에 그렇게 썼더라고요. 척추형 부모의 특징, 해파리형 부-, 부모, 벽돌담형 부모인데, 예, 얼핏 듣기엔 벽돌담형이 좋을 것 같은데 벽돌담형이 제일 안 좋은 편, 아, 안 좋은 부모예요. 예?
교수님 마무리를.
<laughs> 예. 그래서 아무튼 가정이 문제고 가정에서 어른들이 보여주는 게 민주적인 거, 서로 의견을 존중하는 거, 예, 예, 그런 학자가 있고 그 책을, 예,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The Bully, Bullying, 예, 그다음에 예, 바이스탠더라는 책입니다. 예.